에너지볼, 섀도우볼, 사이코쇼크 맞구나. 그러면 나는 놀래키게 섀도우볼 어때요? 신통력의 사이코쇼크가 베스트고, 그 다음에 섀도우볼도 쓸 수 있겠죠? 뭐 에스퍼 상대할 때 좋겠지. 에스퍼랑 에스퍼랑은 반감이에요. 그 걔 때도 쓸 수 있겠죠. 걔 누구야? 지금 라티아스, 라티오스. 에스퍼 반감이어서 그래서 메타그로스 괜찮던데. 어? 오늘 뭐 하나 터질 것 같지 않아? 근데 좀 신선하잖아. 놀래키기 섀도우볼. 나 놀래키기 섀도우볼 키우려고. 516. 자, 그 다음에 얘는 15, 15, 11. 아, S급이에요? 그럼 얘가 조금 더 높겠네? 그럼 얘가 15, 14, 10, 10인가? 93%야 얘는? 517인데? 아, 씨. 15, 13, 13. 아우, 씨. 주다 말았네. 어? 와! 이상한 사탕 3개짜리다! 오늘 뭐가 있다니까! 이상한 사탕 3개, 드래곤 타입 포켓몬 3마리. 아우, 드디어 받았어. 이상한 사탕 3개다. 뭔가 했네. 나이스! 필드 미션 지렸고. 처음 받아봤네. 저번에 황금나자 3개였는데. 뭔가 했다. 좋았어. 이상한 사탕 3개 나이스. 오늘 뭐가 있어? 드래곤 타입이 나올까요? 라티아스 레이드만 해도 깹니다. 아고고공 여기잖아. 아공? 아공아 어딨니? 어딨어? 어디 갔을까? 어디 갔어? 요 있네. 아이고, 찾았다. 요 있네. CP. 아! 이런 돌대가리가. 와, 이런 개 돌대가리.
하하하, 요 녀석 봐라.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낫네. 어? 맞네, 드레곤 타입. 나이스! 맞네요. 드레곤 타입 퀘스트 클리어. 맞네, 생각해보니까. 그러면서 이상한 사탕 3개를 받아보자. 아하, 달달해. 사탕 3개 챙겨버렸어. 자, 그러면서 사탕은 뮤에게 넘어갑니다. 그러면서 뮤가 강화가 되나요? 아! 10개씩, 10개나 들어가네.